아, 이렇게 찍는구나, 국도를.
음.
나도 여기서
안녕하세요. 사진찍는 조종사 비비드입니다. 이번 영상은 오스트리아 할슈타트 오버트라운 여행정보와 포토그래피입니다. 거의 삼 년 만에 다시 할슈타트 오버트라운 지역을 방문하게 되었습니다. 많은 분들이 할슈타트는 잘 알고 있으나 오버트라운 지역은 잘 모르는데요. 오버트라운 지역은 할슈타트 호수를 끼고 있는 할슈타트 다음 역 마을입니다. 지도에서 보시는 것과 같이 할슈타트 기차역에 내리시면 할슈타트로 배를 타고 들어가야 합니다. 오버트라운 지역에서는 배로도 갈 수 있고 차량이나 자전거, 걸어서 할슈타트 마을로 갈 수 있으며 오버트라운 지역에서는 다크슈타인 산으로 바로 가실 수 있는 마을입니다. 그래서 저는 할슈타트 지역 여행을 준비하시는 분들에게 숙박시설은 오버트라운 지역을 추천드리고 있습니다. 이곳 할슈타트 오버트라운은 저의 여행 방식에 큰 변화를 준 장소입니다. 이곳을 방문하기 전에는 제한된 시간과 날짜에 최대한 많은 장소를 방문하는 여행 스타일이었다면 이곳에 오고 나서는 천천히 깊게 여행 장소에 동화되는 여행 스타일로 변하게 한 장소인데요. 그러면 할슈타트 오버트라운 지역 여행만 세 번째인 제가 이곳 여행 계획을 완벽하게 설계해 드리겠습니다. 할슈타트 오버트라운 여행하기 좋은 시기는 칠월부터 시월 말입니다. 특히 시월에는 가을 색깔로 물들어가는 차분한 할슈타트 오버트라운 지역을 만나실 수 있습니다. 아침 일찍 일어나면 할슈타트 호수에 낀 물안개는 신비로움을 느끼게 하고 밤에는 할슈타트 호수 위로 뜬 은하수를 만나실 수도 있습니다. 십일월 중순만 되어도 이곳은 눈이 많이 내리고 많은 상점과 음식점, 호텔들이 영업을 하지 않아서 제한된 여행을 하게 되지만 겨울철 할슈타트 마을에 방문하면 아름다운 겨울 왕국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.
이곳을 방문하시는 많은 분들은 오스트리아 여행을 하는 중 당일치기 장소로 방문하시는데요. 저는 적어도 일 박 이 일을 이곳 할슈타트 오버트라운 지역에 머물기를 추천드립니다. 일반적으로 오버트라운 지역에 도착하면 점심시간이 되는데요. 일 박 이 일 여행 일정으로 오버트라운 지역에 도착하시면 얼리 체크인한 후 간단한 휴식 및 식사 후에 유람선을 타시고 할슈타트 마을 여행을 하시기 바랍니다. 이 일차는 조식 후 다크슈타인 산 여행을 추천드립니다. 올인원 티켓을 구매하여 오전에는 얼음 동굴과 매머드 동굴을 체험하시고 오후에는 산 정상에 올라가 Five Fingers까지 하이킹한 후 내려오시기 전에 산 정상에 있는 산장에서 식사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. 참고로 다크슈타인 산은 오스트리아로 뻗어있는 알프스 산맥의 일부분으로 오버트라운 지역에서 올라가는 다크슈타인 산의 정확한 명칭은 해발 이천백 미터의 클리펜슈타인 산입니다. 다크슈타인 산 꼭대기의 최고 높이는 이천구백구십육 미터로 오버트라운 마을에서 약 한 시간 정도 가면 올라가는 코스가 따로 있습니다. 약 삼천 미터 다크슈타인 산 영상을 보시려면 우측 상단의 카드를 클릭하시면 바로 보실 수 있습니다. 그러면 저와 함께 영상으로 일 박 이 일 여행 일정에 할슈타트 오버트라운 지역으로 가와 보실까요?
마을 너무 예쁜데? 끝장 난다니까.
할슈타트 기차역에서 오 분 정도 더 가면 다음 역인 오버트라운 역이 나옵니다. 이천이십일 년 시월에 방문하고 거의 삼 년 만에 방문하는 이곳 오버트라운에 오면 제가 항상 머무는 호텔이 있는데요. 하우스 암제라는 호텔입니다. 하우스 암제란 뜻이 호수 옆에 집이란 뜻으로 이 호텔은 할슈타트 호수를 앞에 두고 있습니다.
Very long time no see.
삼 년 전 손님이 거의 없던 코로나 기간에 이 호텔에 방문하고 사장님과 함께 사진 여행을 했는데요. 오랜만에 다시 만나니 너무 반가웠습니다.
사장님, 사모님.
이곳에 숙소를 예약하시는 분은 호수 전망의 테라스 방을 예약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.
아, 또 여길 줬네. 아, 더블. <laughs> 그 짱.
내가 여기 노이즈 캔슬링 할 수 있으니까.
아. 아니요, 저 괜찮아요. 이야.
호텔에서 신변 정리 후 호텔 근처에 있는 오버트라운 맛집에서 피자와 파스타, 맥주 한 잔을 마시고 할슈타트 호수 유람선을 타고 할슈타트 마을로 갑니다.
아, 여기 가격이 야, one and two, please.
호텔 바로 옆 유람선 선착장이 있습니다.
Two one way, twenty-two, please. 네, twenty.
유람선 편도는 팔 유로, 왕복은 십이 유로입니다.
와, 여기 있어도 되죠?
할슈타트 마을은 소금 광산을 가지 않은 이상 두세 시간이면 충분히 구경을 할 수 있는데요. 이곳은 우리나라의 북촌 한옥마을처럼 관광객들이 너무 많아서 거주민들이 많은 불편을 받고 있다고 하니 이 점 유의해서 여행하시기 바랍니다. 그러면 영상으로나마 짧게 할슈타트 마을 한 바퀴를 돌며 사진 스팟에서 사진 촬영을 해볼까요?
아, 이렇게 찍는구나, 그거를.
음.
아니요.
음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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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이번 영상이 여러분의 할슈타트 오버트라운 여행 계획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다음 영상은 다크슈타인 여행 정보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. 안녕.